윤뜨리 자, 치즈가 맘마 줄 거예요. 치즈 맘마 주세요. 치즈 깎아. 치즈. 냠, 맛있다. 음, 치즈 깎아 또 있네요. 너무 빨리 주지 말래. <laughs> 억지로 먹이는 거 아니야? 윤뜨리, 치즈. 하나씩 줘야지. 하나씩 줘야지, 하나씩. 윤뜨리 그 손에 두 개 들었지? 그렇지. 어. 치즈 맘마 주세요. 치즈 깎아 먹고 싶대. 와. 은슬아, 치즈가 깎아 먹고 싶대. 깎아. 치즈 깎아. 치즈 주세요. 윤들아, 윤들아, 치즈가 깎아 먹고 싶대. 어디가? 응? 치즈 깎아 먹고 싶대. 치즈 주세요. 치즈 주세요. 두 개면 충분해? 됐다. 어구 착해요. 아이고, 어구 착해요. 하하하. <laughs> 이리와, 이리와. 이리와, 이리와. 또 줄, 어. 이리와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야야야. 치즈, 앉아. 치즈 주세요. 치즈 주세요. 네. 안 줘요. 치즈. 치즈, 치즈. 뺏어 먹으면 안 돼. 아가가 줄 거야. 아짜. 아짜짜짜짜짜. 응?
윤슬이 치즈 주세요. 치즈 깎아 먹어라. 치즈 깎아. 달래. 안 줘. 안 줄 거야. 응. 어여여여, 어디가, 어디가. 음. 치즈를 깎아 안 줘, 윤슬아. 치즈 깎아 먹고 싶대. 한 개밖에 없어서 못 주겠어? 응. 한 개밖에 없어서 못 주고 있대. 아, 없어, 없어. 엄마도 없어. 치즈. 먹었어? 먹었어. 줬어? 윤슬이가? 윤슬이가 줬어? 봐봐. 헉, 빈통이야. 어구, 잘했어요. 어구, 잘했어요. 네. 윤슬이 착해요. 안녕. 윤슬이 안녕. 네.